딱 한 분 그냥 아 저분밖에 안 보인다.
어?
오.
벌써?
어.
어?
오.
벌써?
어.
십삼 번님이십니다. 십삼 번님이십니다.
어!
그냥 아 저분밖에 안 보인다. 그분이 십삼 번이셨어요.
축하드립니다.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한 쌍입니다.
오호.
저 이거 맞춰볼게요.
네.
낭만적인,
어, 비슷하긴 한데 좀 달라요.
철학적인.
맞아요. <laughs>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
오.
노자, 무위자연, 공자, 맹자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 노자, 무위자연, 공자, 맹자, 그 불교, 동양 철학.
저 동양 철학 진짜 좋아해요.
헉, 그래요?
인간의 탐욕은 어차피 끝이 없기 때문에 물질에서 행복을 찾으면 안 된다.
그럼요.
큰 감명을 받고 이제 물질에서 행복을 안 찾는 거죠. 뭐 안 사고.
어, 저도 그래요. 행복은 그런 데서 오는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.
보는 게 아니에요. 내면의 평화에서 안 된다.
그럼요. 어, 어떻게
큰일 났다. 이거 잘 맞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아니요.
불교책 읽으면서
해탈, 번뇌, 열반.
성인군자가 돼야 된다. 대인은 이렇고 소인은 이렇고 논어도 진짜 좋아.
네. 딱 그거예요.
네. <laughs> 이렇게까지 대화가 잘 통한 사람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
<laughs>